반갑습니다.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스킬은요, 다른 게 아니고 모든 회원들의 고민이신, 저는 빈스윙을 잘하는데 골프만 치면은 공만 앞에 가면은 몸이 오그라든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뭔가 불편하다고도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빈스윙이라는 거는 놓고 들고 자연스럽게 돼요. 근데 골프공만 있으면은 끊기죠. 뭔가 불편해요. 공만 있으면은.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사람의 능력이라는 거는 어떤 사물을 보면은, 사물을 보고 거기다 이제 스윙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보는 사물이 있기 때문에 빨라져 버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느 순간에 갑자기 경직이 돼 버리죠. 자, 근데 우리는 그런 트레이닝을 안 해봤고, 선수들이야 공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쳐서 그게 둔화되어 있고 편안하게 들어가는데, 아마추어는 이제 말초신경이라든가 운동신경이 발동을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경직이 돼 버리니까 체중이 올라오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 그러니까 우리가 빈스윙을 하는 거랑 똑같이 치는 거는 무덤덤한 마인드 컨트롤을 해 주셔야 돼요. 첫째는 무게중심이 밑으로 깔려 있고 아래로 쭉 깔려 있고 빈스윙을 해, 팔은 덜렁덜렁. 첫째, 손목의 힘이 풀어져야 되고 덜렁덜렁 휘둘러 보고, 그 다음에 정상적인 스윙을 해보고, 되네. 그 다음에 공 앞에 와서는 공이 없다는 생각을 지배적으로 해 주셔야 돼요. 공을 끝까지 뚫어지게 보다 보면은 경직이 되죠. 그냥 공은 그냥 있는 사물이구나, 그냥 있구나 생각하시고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나는 아까 그 빈스윙을 한다, 무덤덤이. 그리고 또 하나는 공을 잘 맞추려는 생각을 무조건 버리세요. 그냥 공은 거기 있구나, 나는 회전만 할 것이다, 지나간다. 그리고 백스윙은 가볍게 들어서 그냥 지나간다. 그래서 공을 내가 잘 쳐야지 생각을 안 하면 자연스러운 스윙이 몇 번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쳐도 거리가 날까요? 또 질문을 해요. 자, 거리가 더 잘 납니다. 나중에는. 왜냐? 매끄러워지고 애들이 미끄럼 타듯이 부드럽게 슬라이딩 돼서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느낌에다가 이제 그런 느낌이 살짝 오다가 조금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죠. 그래서 그런 느낌이 온 다음에는 좀 된다 싶다 그러면 어드레스를 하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공을 잘 맞추려고 하지 말라고 눈을 감으시는 겁니다. 어드레스를 정상적으로 한 상태에서 눈을 감고 치고 눈을 뜨고, 그러면 시간이 굉장히 길게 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눈을 감고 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공을 강하게 때릴 수가 없이 불안하니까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느낌이 와요. 그때 가장 주의점은 눈을 감고 할 때도 체중은 밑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해볼게요. 어드레스 하고 눈을 감고 부드럽게 체중은 밑에 있다. 내려오고. 그러면 저도 처음에는 잘 안 맞네요. 조금 빗맞고. 근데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그게 자연스러워지고 딱딱 맞아지면은 다시 눈을 뜨고 공을 뚫어지게 보지 마시고 공은 거기 있는, 응? 거기 그냥 있구나라고만 생각을 하고 올렸다 들어가고 왼다리 잡아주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공을 강하게 때리기도 힘들고 힘이 들어가서 경직돼서 체중이 올라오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윙들은 올라가는 힘을 이용해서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제 정상적으로. 자, 일반 아마추어들의 스윙은, 그럼 요번에 폼도 이쁘게 프로처럼 예쁘게 해서 아마추어 스윙을 해볼게요. 뭔가 체중이 확 올라오는 느낌과 강직된 어거지로 도는 모양은 아주 이뻤어요. 근데 이런 똑같은 스윙에다 체중만 깔아주고 손목만 풀어주면은 설렁 설렁 풀어주면은, 자, 체중만 밑에 있고 들었다 떨어지는 힘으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딱 우와우, 훨씬 더 이쁘게 가죠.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정리를 해 드릴게요. 빈스윙하고 똑같이 하려면은 공을 잘 맞춘다는 생각을 버려라. 그 다음에 체중을 밑으로 깔아라. 그 다음에 어깨를 떨구고 공을 잘 치려고 하지 말고 제자리 턴에서 들은 힘을 이용해서 그냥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공에 집착을 하지 말고 계속 치시고, 잘 된다 싶으면 이제 가끔가다 보충으로 눈을 감고 어드레스 하고 그 느낌을 살려서 그 다음에 뜨고, 이렇게 연습을 병행을 하시면은 내가 굉장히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런 스윙들이 나오겠죠. 슬로우, 슬로우, 딱 잡아주고 풀어주고 내려오고. 자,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